임아니 오늘 할 게임 설명해줄게. 임아니 오늘 할 게임 파스모포비아 귀신 찾는 게임.
안 할래. 무서워.
한 번만 하자 임아니. 아, 나 임아니 놀라는 거 보고 싶었는데.
타요! 타요 나야! 타요 나 여기야! 여기야! 타요! 뭔 소리야!
아, 일단 이거 이거 뭔 소리야?
아! 아! 살려주세요!
와, 뭐 아무것도 안 보여.
돌아왔어! 아!
나...
여보세요! 하기 싫은데. 어, 하기 싫어.
라이닝용으로 해야 되니까.
어떻게 하지? 이거 왜 select language Engl, English밖에 없어요?
어?
테스트. Give us a sign. Hey, hey. Give us a sign. Give us a sign. Hey. Give
발음이
그거
us a sign.
쓰레기잖아.
Give a sign.
천지개구 별.
응.
어떻게 들어가?
이마 tutorial 들어갔다 바로 나와. 여기 귀신 이름 뜬대.
아,
응.
아, 아. 인게임 마이크 들리나 이거?
어 들어왔다 들어왔다.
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야, 손전등 있는 사람 이거 불 좀 비켜, 비춰줄래?
손전등 나 없어. 어, 어, 왜 불 꺼?
뭐야? 불 켜줘! 불 비춰줘!
아, 깜깜해. 안 보여.
엘리자베스 클... 야,
어, 누가
아, 불.
얘가 장난쳤나봐!
껐어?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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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엘리자베스!
아!
야, 전등 비춰봐, 전등 비춰봐, 제발.
저도 비추고 있어.
제발 불, 불 켜줘! 제발!
야, 불 껐어 누가?
불 켰어, 불 켰어, 불 켰어.
누가 불 껐다고?
아!
야, 엘리. 아, 잠깐만.
아, 나 씨발 뭐 아무것도 안 보여.
돌아왔어! 아!
난, 나...
어, 전화 와, 전화 와, 전화.
여보세요!
아! 야, 여기 이쪽,
어, 나
불 좀 켜줘.
여기 있다, 나!
아!
나, 나, 나 차로 돌아갈래!
아!
나 차로 갈래!
나 불 켜진다, 야. 불.
어디, 어디?
불 안 켜진다. 차단기 어떻게 내려? 야, 같이 가, 얘들아, 어디 있어?
선비 언니 저 안 보여요.
나도 하나도 안 보여, 씨. 준다, 누가.
타요! 어디 갔어?
야, 이거 하나 풀어줄 테니까 이거 먹어봐.
내려놔봐.
손전등 하나.
어, 나 뿌려줘.
아!
어, 이거 뿌려, 이거 먹었어. 뭐야, 뭐야, 보라 색깔.
뭔 소리야 이거?
됐지?
나한테 와줘. 나한테 와줘. 나 책 버렸어.
아무데도 안 나오는데?
야, 방금, 방금, 방금 이엠피 오 단계. 그 근처에 이엠피 많이 올라갑니다. 지금 있는 곳에 말씀드렸어요.
네.
어디 있어?
지금 이엠피, 이엠피 지금 오 단계, 육 단계, 그러니까 십 단계, 십 단계, 십 단계.
어!
리얼, 리얼 그거 진짜 십 단계야, 진짜.
린다 밀러.
린다 밀러.
야, 진짜 거의 십 단계예요, 그냥.
그거 아니래, 그거. 아, 일단 이거, 이거.
뭔 소리야? 아! 아!
뭔, 뭔 소리야, 뭔
살려주세요!
와, 야!
소리야. 야, 무슨 소리야.
뭐야!
방금 뭐야?
뭐야! 야, 누가, 누구 우는 소리나? 어, 누구?
아, 살려주세요! 아!
죽었어, 누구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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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, 임아니 죽었어!
어?
임선비! 임아니 죽었다고!
진짜? 나 구해주러 갈게. 기다려봐.
타요.
시체, 어, 뭔 소리야. 야, 아니, 죽은 시체.
야, 사진 찍고, 야, 진짜 사진 찍어!
잠깐만, 아니.
다시 하자.
나도 줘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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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타요. 임선비.
아.
아니, 나 죽었다니까. 나 귀신 봤어. 나 귀신 봤다니까?
아.
귀신 어떻게 생겼어? 무섭게 생겼어?
개무서워, 진짜.
유령의 종류를 밝혀내십시오. 유령의 이름을 수잔 윌리엄즈고 이 유령 혼자 있는 사람에게만 응답받은 시...
네, 너?
다시 들어갈게요.
어, 일단 들어와. 아, 진짜예요?
야, 나 이거 주웠어.
야, 왜 망치를 들고 다니냐? 너 누구냐?
이 말이요. 언니, 언니 나와.
나이트 비전이
와, 진짜.
야, 나 혼자 있어야 돼. 나 혼자 이렇게 나가.
이거 나갔다. 응, 타요, 타요, 나야! 타요, 나 여기야! 여기야! 타요! 타요, 살려줘! 타요, 나 못하겠어! 아, 나 못해! 타요, 어디로 가야 돼?
에이, 들어가, 들어. 일단은
타요!
뭐 하세요?
어!
오, 씨발 깜짝이야! 왜? 아니 누나!
어.
그것 좀 줘봐. 뿌려봐.
아, 대답을 잘 안 하네, 얘는.
얘들아, 어디야?
야!
Are you girl?
어, 죽었어!
얘가 장난친다.
어, 귀신이야! 귀신 여기 있어! 아! 아! 아!
아! 야, 뭐 왔는데? 야, 임아니!
타요! 타요, 어떡해!
야, 뭐 들어.
타요, 어떡해! 나 무서워!
임아니 화장실로 와! 화장실로, 화장실!
타요, 나 무서워서 못 움직이겠어! 타요, 어디로 가? 나 무서워!
들어가!
아!
야, 죽겠다! 화장실! 야! 야, 들어가! 문 열어줘!
타요, 나 못하겠어! 아, 나 못해! 타요, 어디로 가야 돼? 타요!
아, 들어가, 들어!
트럭이 어디야? 어, 안 보여, 깜깜해. 타요, 어디로 가? 타요!
쉽네.
아니야, 아니 누나는 할 줄 몰라서 재미없어 하는 것 같은데 아니 누나 시켜보자 이제. 어떤데?
아니야, 나 다 했어.
야, 진짜 임아니가 이번에 해봐.
어, 아니 누나가 이제 다 해봐. 우리가 뒤에서 서브 해줄게.
어, 우리는 진짜 방관할 거야. 설치만 해놓고.
타요! 타요! 어, 여기 입김 나온다! 선배 언니! 타요, 그것도 가져와줘. 그거 보라 색깔 손전등.
뭐?
야, 얘들아, 이엠에프 팔 단계, 팔 단계! 이엠에프 팔 단계 서늘함!
어, 온다, 온다!
야, 누구나 죽겠다. 야, 다시 내려가서. 영 단계야, 다시.
나야, 나야! 아! 아!
또 귀신이다, 귀신이다!
오당이야! 오당이야! 살려줘! 살려줘! 문 열어줘!
나, 나, 아, 아니야, 문 열었어, 내가.
저거 뭐냐?
어, 언니 가요, 빨리. 언니 일로 와봐. 언니 일로 와. 언니 어딨어요? 여기로 와, 여기로 와.
왜 어딘데?
그쪽 스위치 쪽에 손바닥 있나 한번 봐봐, 선비야.
아! 아, 나야, 나야! 나야! 나 죽어! 아! 아!
귀신 내가 잡아줄게.
저리 가!
어딨어? 제발 여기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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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게. 내가 해줄게. 십자가 십자가 내 앞에 있어. 내 앞에 있어. 제발 내 앞에 있어. 어디? 내가 살렸어.
선배 언니 빨리 도망가!
있네.
어, 내 거 뺏었어.
밴시야 이거.
선배 언니 가자.
이거 무조건 밴시일 수밖에 없어. 그 J 눌러가지고 그거 하면 돼.
아, 나 머리 아파.
아, 소금이 이제 발자국 체크하는 거예요? 이제 들어가서 J 눌러서 그냥 걸캅스가 이랬다. 문 닫는다 이제.
어.
다 체크했지?
어.
오케이.
가자. 야, 둘이 잘하네.
와, 다 맞았다!
어, 벤시 맞았네.
와, 지렸다, 밴시.
벤시 벤시.
아, 밴시 맞네.
맞아, 우리 쫄보들 더 구해서 더, 이 나중에 또 하자. 이거 귀신 안 만나는, 잘 안 만나서 그렇게 썩 많이 무섭진 않네. 타요, 나 못하겠어! 아, 나 못해!